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가장 핫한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왜 이렇게 추운지 현재 집 안에 있는데도 코가 시렵다는, 아무튼 오늘도 핫한 세일 정보 여러 곳에서 모았습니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링크에 제휴 링크 또는 적립 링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받으면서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LNCC private sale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20% 세일도 가능합니다. 요 프라이빗 세일 같은 경우는 아래쪽 세일 전체 페이지 몇 번씩 클릭해 보신 다음에 창 닫았다가 다시 한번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여시면은 프라이빗 세일 페이지로 입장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세일이 요렇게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져야지 됩니다. 요 금액에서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해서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검정색상 스웨터 현재 28만 3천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 받으시면 22만 6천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구찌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114만원에서 마찬가지 세일 받으시면 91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구찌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벨트 종류들 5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40만원대 구입이 가능하고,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바람막이 자켓 마찬가지 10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베트멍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구찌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보테가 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카세트백 종류라든지 버버리 제품이라든지 이 사이트 다른 곳에서 세일되지 않는 여러 브랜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기 제품들 다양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막스마라 제품이라든지 미우미우, 구찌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질리오패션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 최대 75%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15%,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에 50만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이자벨마랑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후디 26만원 판매되고 있는데 계산해보시면 22만원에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이니까 가격 좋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겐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라든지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로고 반팔 티셔츠 8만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블런드스톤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첼시 부츠 마찬가지 15% 세일 가능해서 18만 4천원 관부가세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도 현재 46,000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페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세이브더덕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푸퍼 자켓 가격 좋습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로고 반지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최대 세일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파이널 세일 진행되고 있고, 다른 사이트 대부분의 사이트들은 세일 종료됐지만 이 사이트 막바지 세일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꼴또르티 여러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35% 세일이 가능합니다. 관부가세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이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필슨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할인폭이 다른 사이트보다 크기 때문에 48불에서 추가적인 35% 31불 구입 가능합니다. 4만원 정도 이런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오프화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항공점퍼라든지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43,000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같은 경우도 현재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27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니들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랙 자켓, 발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로퍼 종류들도 가격 좋습니다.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폴로 셔츠라든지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35% 세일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제품들 세일에서 제외되는 제품들도 있는데 대부분의 제품들 35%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막바지 세일되는 제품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웃넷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추가적인 15% 세일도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미스터 포터 네타포르테 세일 사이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발렌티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렌치코트 현재 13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15% 세일도 가능합니다. 원래 금액이 3,000불이 넘어가는 제품이어서 400만원 훌쩍 넘어가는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띠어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팝린 셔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15%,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최대 70% 세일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추가적인 15% 세일 가능합니다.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라든지 산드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남성 제품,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종류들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신규 할인코드 입력 시 추가적인 15%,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최소 70% 세일 판매되고 있고 일부 제품들 추가적인 15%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HBX 홍콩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여러가지 제품들 파이널 세일 진행됩니다. 마찬가지 프라이빗 세일도 진행되고 있는데 프라이빗 세일 같은 경우는 오늘 가입하셔도 입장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휴먼 메이드 제품 다양한 제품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11만원 정도, 색상도 여러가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휴먼 메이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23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휴먼 메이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토트백이라든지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가격 좋은데 보여드리고 있는 더블 폭스헤드 반팔 티셔츠 사이즈 전부 다 있고 7만원 안되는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정도면 역대급 구입 가능한 금액이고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다른 색상의 더블 폭스헤드 반팔 티셔츠는 88,000원 정도 판매됩니다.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XD4 제품 15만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도 19만 5천원 판매됩니다. 호카오네온의 클리프톤 9 제품이라든지 아크네 스튜디오 맨투맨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23만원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최대 80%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프라이빗 세일되는 제품에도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24세브로 프랑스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 이 사이트도 파이널 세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고 60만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23만원 판매되고 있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경량 패딩 64만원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29만원, 메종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도 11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에 센스 금액 정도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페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종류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최대 70% 가격 좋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신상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됩니다. 현재 아디다스 삼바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105불 판매되고 있고 황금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여러 색상의 삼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에센스 사이트 현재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미국 배송 대행지까지 무료 배송되고 있고 신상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톤아일랜드 패딩 종류라든지 엔타이어 스튜디오 신상 제품, 구찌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신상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 사이트 여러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탐브라운 제품들 40%, 아미 페라가모 메종키친의 제품들은 35%, 그 외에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모아서 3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상 제품들부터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리고 있는 카라트 요런 제품, 요번 시즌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 30% 세일 판매되고 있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막스마라 큐브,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종류들 30% 세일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에 있는 모든 신상 제품들 30% 세일돼서 핸드백 종류라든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 아페쎄 등등의 여러 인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미 제품들은 35% 세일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가디건 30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메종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더블 폭스헤드 맨투맨 신상 제품이고 가장 인기 있는 엔트로사이트 색상 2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35%, 탐브라운 제품들은 40% 세일 가능한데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40% 세일 받아서 다양한 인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헛 사이트 바버 자켓 32% 세일 가능합니다. 간절기 맞아서 많이들 찾으시는 보여드리고 있는 퀼팅 자켓 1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현재 이 사이트가 가장 좋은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리뷰도 한번 참고해보시면 되고, 여러가지 바버 자켓 모든 제품들 32%, 장화 종류들 5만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더헛에서 판매되는 신상 모든 제품들 30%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피니쉬라인, 미국의 스포츠용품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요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추가적인 50% 세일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 제품 110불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 시 추가적인 50%, 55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계산해보시면 73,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바라클라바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35불에서 마찬가지 추가적인 50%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추가적인 50% 세일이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들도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고 신발 종류들도 다양하게 판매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컬처킹이라는 호주에 위치한 편집샵이고 이 사이트에 스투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됩니다. 보통 호주에서 판매되는 스투시 제품 같은 경우는 호주에서 만들어진 호주 스투시 제품들 판매되는데 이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제품들은 호주 스투시 제품 아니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호주 인터내셔널 제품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신상 제품들 들어봐 있는데 뒤집어서도 착용할 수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리스 자켓 189불 판매됩니다. 189 계산해보시면 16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정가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이스 후디 같은 경우도 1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마찬가지 이런 제품 10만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투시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찬가지 호주 편집샵 아이코닉 사이트 여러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25% 세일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로 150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150불 계산해보시면 호주 달러 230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가끔씩 결제가 되지 않는 경우 있는데 배송대행지 주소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다른 배송대행지 선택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칼하트 맨투맨 같은 경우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25% 세일 가능해서 호주 달러 82불 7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칼하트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이 가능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25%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호주 달러 계산해보시면 58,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라든지 코트 종류 가격 좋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역대급 구입 가능한 금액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데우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종류들도 마찬가지 추가 세일이 가능해서 맨투맨 5만원 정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라든지 데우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중저가 브랜드 위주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크록스, 폴스미스, 나이키, 아디다스, 랄프로렌 폴로, 라코스테 등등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여러 인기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락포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역대급 초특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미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50% 세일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페니로퍼 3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30불 계산해보시면 4만원 구입 가능한 금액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 추가적인 50% 세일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제품들 4, 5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서 여러가지 편한 구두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락포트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백화점에도 정식으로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직접 가서 신어보고 구입할 수 있는 제품, 한국 가격 대비 70% 이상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화요일 세일이 가장 많이 나오는 날이기 때문에 내일 세일 정보도 기대해 주시면서 활기찬 월요일 되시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